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쌀값이 최대 하락폭을 기록하면서 전국 쌀 주산지 여덟 개 광역자치단체 도지사들과 함께 쌀값 안정대책 마련에 정부가 적극 나서줄 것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산지 쌀값은 세 차례 시장 격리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시월 오일 이십이만 칠천이백십이 원 팔십 킬로그램을 기록한 이후 지속해서 하락했습니다. 지난달 말에는 이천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십칠만 원 선이 무너지면서 지난 구월 오일 기준 십육만 사천칠백사십 원 팔십 킬로그램을 기록했습니다. 비료와 농자재 가격은 연일 오르고 있으나 쌀값은 연일 폭락하고 있어 농업인들은 망연자실하고 있는데요. 이에 쌀 주산지 여덟 개 도를 대표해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십오일 국회에서 쌀값 안정대책 마련 촉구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공동성명서를 통해 생산비 상승과 쌀값 폭락으로 농업인들이 이중고를 겪고 있다며 쌀농사가 흔들리면 농업인들의 삶은 물론 대한민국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중차대한 문제로 즉각 쌀값 안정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철우 대한민국 시도지사 협의회장은 쌀은 우리 농업의 중심이자 근간으로 지자체의 힘만으로는 쌀값 안정대책을 마련하기에 한계가 있는 만큼 정부가 적극 나서서 대책을 세워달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민선 팔 기 출범과 함께 농업대전환 추진위원회를 출범하고 윤석열 정부 백이십 대 국정과제 중 하나인 식량 주권 확보와 농가 경영 안정성 강화와 연계 식량안보 위기 대응 지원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일일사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